자, 제가 가장 먼저 보는 게 일간이죠. 일간이 병화예요. 자, 사주는 목화토금수로 이루어져 있고 그 중에 화일간으로 태어나셨고요. 병화는 태양입니다. 태양. 만물을 비추죠. 네. 태양의 존재감은 굉장히 강렬합니다. 그래서 존재감을 뿜뿜 터뜨리는 게 이제 병화일간들의 특성이고요. 그래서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존재감을 뿜뿜 하면 사람들은 일단은 좋아합니다. 인기를 얻을 수 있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는 눈에 거슬릴 수 있어요. 아, 그래서 병화일간들은 어딘가 딱 나타나면 어떤 말을 듣냐면은, 와, 지금 모찌님이셔. 모찌님 오셨다 이러면서 되게 좋아하고 반기고 이런 이제 반응을 얻을 수가 있고, 두 번째는 모찌님이 가셨는데 쟤 또 왔어. 눈에 거슬려. 보기 싫어. 이런 반응들을 얻을 수가 있어요. 두 가지 중에서 이제 어떤 반응을 얻는지에 따라서 병화의 인생이 바뀌게 되고요. 그래서 병화는 어느 때 인기를 얻을 수 있고 가장 빛나냐면은 강물이나 바다 위에 떠 있을 때가 가장 멋있거든요. 그때 인기가 제일 많거든요. 그 강물이나 바다를 뜻하는 게 임수예요, 임수. 임수 옆에 있는 게 제일 좋은데요. 아, 아쉽지만 사주에 임수가 없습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일단 거기까지 잡아놓고, 두 번째는 이제 월지, 축월입니다. 축월에 태어나셨는데요. 축월은 이제 그 늦겨울이에요. 늦겨울이고요. 좀 있으면 봄이에요. 봄이니까 봄을 준비하는 목 일간들을, 그러니까 목을 잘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병화일간 소명인데요. 네, 소명인데 지금 팔자에 목이 안 보이네. 일단 팔자에서 특징적으로 보이는 거는 이제 토가 굉장히 두텁다는 거고요. 그 축월의 계수가 투가 됐다는 거, 그리고 경금이 보인다는 거, 여기까지만 보여주고, 잠깐만요. 이거 납은 봐야 돼. 목이 없다고? 아, 없네. 잠깐만. 그럼 허자로 없나? 자, 추고, 이거 원진, 이거 원진. 아, 이렇게 되면 되게 소모적인데? 자, 병화일간이 태어나서, 축월에 태어나서 계수를 보면 되게 청고해져요. 청고. 계수가 뭐냐면 비구름이거든요. 비구름. 근데 축월에는 병화가 아직 동이 트지 않았어요. 동이 틀려면 인월까지 가야지 동이 트는데, 동이 트지 않는 상황에서 계수가 올라온 거는 그렇게 뭐 나쁘진 않아요. 왜냐면 기토까지 있기 때문에 기토가 계수를 제어를 해줘요. 그리고 경금 자체는 이 사주에서 별다른 역할을 해주지 않아요. 그래서 조상덕이 없다고 하기도 애매하고 있다고 하기도 애매한데, 부모복은 확실히 있어요. 부모가 계수를 제어를 해주기 때문에 뭐 부모의 사랑을 받고 태어났든지 아니면은 적어도 부모님이 나를 이제 돈적으로 힘들게 하지 않는, 다만 원진 이렇기 때문에 굉장히 지지고 볶고 지지고 볶는 그런 삶을, 그러니까 주변 가족들이 그런 삶을 살고 있다. 게다가 마지막으로 굉장히 중요한 거는 축술형하고 있습니다. 축술형.
월일지 축술형을 하고 있으면은 나랑 부모님 사이 관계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나한테 도움이 되기는 하는데 사이는 별로 안 좋은, 뭔 느낌인지 아시죠? 예, 거기까지 잡아놓고, 자, 질문. 이번에 취직이 되셨는데 이 일을 오래 하실 수 있나요? 자, 요건 대세운 적고 시작할게요. 지금 2024년? 뭐야 이게? 내년이 대운 교체기시군요. 잠깐만요. 2014년까지가 2014년부터 병술대운이고요. 2024년부터 을유대운이세요. 을유대운. 대운 교체기십니다. 굉장히 중요한 시기네요. 그러고 올해가 계묘년이고요. 내년이 갑진년이에요. 오케이, 여기까지 잡아놓고, 자, 올해 취직하셨다고 했어요. 올해 병화가 축월에 태어나서 올해 계묘년에 취직을 하셨다. 대운이 내년에 바뀐다. 네. 올해 하실 수 있어요. 성과도 내실 것 같아요. 혹시 지금 어떤 직장에 취직하셨고 어떤 분야신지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네. 괜찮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아요. 올해 취직하셨다면. 부딪히는 게 없거든요. 네, 좋습니다. 그리고 대운이 내년에 바뀌는데, 그건 약간 걸리긴 하네요. 대운이 내년에 바뀌어요. 이럴 땐 어떤 작용력이 일어나면요, 올해 취직한 그 직장에서 하는 분야랑은 다르지 않은데 내년에 다른 직장으로 옮길 가능성이 있기는 해요. 왜냐면 대운교체기에는 거대한 환경적 변화가 일어나요. 그게 2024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상하는 건 그거예요. 지금 직장을 다니면서 내년에 환경적 변화가 일어난다면은 그러니까 같은 직장에 다른 지역으로 파견을 간다든지, 아니면 지금 직장에서 지금 청소년 분야의 회계 업무라고 하셨는데 그 업무는 똑같이 하시는데 그 업무를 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경력이라는 게 커리어라는 게 커리어 1년 단위잖아요. 1년 단위. 지금 올해 취직한 그 직장에 커리어 1년 쌓고 다른 직장을 옮기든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내년에 지금 있는 직장에서 다른 지역으로 파견을 한다든지, 두 번째는 내년에 같은 업무인데 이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2024년에 대운이 바뀌고 대운이 바뀔 때는 거대한 환경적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네. 근데 올해 자체는 그렇게 막 이렇게 분주하고 정신없고 이런 한 해가 아니에요. 굉장히 편안한 한 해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직이나 파견이나 이런 분야들이 굉장히 스무스하게 일어날 거예요. 네.
근데 이제 병술대운에서 을유대운으로 넘어간다고 싶으면은 어쨌거나 대운이 바뀌고 있는 거기 때문에 내년에 뭔가 바뀌긴 바뀔 거예요. 예, 그거는 감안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혹시 또 뭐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아, 잘 맞을까? 왜냐면은 이게 자, 회계. 청소년? 청소년? 자, 여기서 청소년은 크게 의미 없어요. 회계 분야라는 거죠. 이게 숫자가 중요해요. 숫자. 숫자. 숫자 노름이고 병화가 토를 이렇게 크게 만났고 이렇게가 토잖아요. 이 토를 계산해내야 돼요. 계산해내는 게 회계랑 숫자 분야인데 이 토 안에서 그 정확한 숫자를 찾아내는 병화 입장에서는 그렇게 녹록하진 않을 수 있어요. 그래도 해야 한다. 왜냐면은 그게 나의 밥벌이이자 재주이기 때문이다. 회계 분야가 나한테 그렇게까지 적성이라고 보긴 어려운데 그래도 해야 한다. 약간 이런 느낌 아시죠? 그러니까 되게 재밌고 이러진 않아. 근데 내가 해야 할 일인 건 맞아. 그러면 그걸 적성이라고 해야 돼, 말아야 돼? <laughs> 적성이라기보다는 그냥 천직? 요 느낌입니다. 예. 예. 나쁘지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꼭 하고 싶은 분야는 아니에요. 근데 그런 거 있어요. 그 사람이 직업이나 뭐 직장이나 이런 걸 찾을 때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직업으로 삼는 거하고 뭐 잘하는 분야? 하기 싫은데 내가 할 수 있는 분야? 요걸 찾는 거하고 느낌이 다르거든요. 요거는 이제 하기는 싫은데 그래도 내가 그나마 잘하는 분야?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쵸? 회계를 누가 하고 싶어해. <laughs> 기본적으로 그렇기도 하고 팔자에도 뭐 하고 싶은 분야는 아닌데 잘해요. 예, 잘할 거예요. 네. 실수도 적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하나 정도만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결혼요? 결혼. 오케이, 요거 다시 적고, 예, 봐드릴게요. 자, 병화일간이 결혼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남들 눈에 잘 띄는 병화일간이 토가 두터웠구나. 토가 두터웠고 계수까지 봤는데 병화, 아하. 그러면은 그거네. 둘 중에 하나입니다. 모쏠이었든지요, 쓸데없는 남자를 만났든지. 자, 혹시 모쏠이세요? 아니면은 이때까지 만난 남자는 좀 있었는데 좀 쓸데가 없었나요? 네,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요. 자매품, 현재 연애하고 계세요? 답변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 연애 중이세요? 자, 봅시다. 이 남자. 그 한국 사회에서 연애, 결혼할 때 남자를 보는 기준이 세 개예요. 1번, 가장으로서 경제력이죠.
두 번째, 처가에 얼마나 잘하는지. 세 번째, 자식. 이렇게 봤을 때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 사실. 지금 연애하시는 남자분 있잖아요. 연봉이 어떻게 돼요? 연봉이 나보다 많아요? 아니면 나보다 적어요? 네. 아, 뭐야. 아, 지금 연애 중이 아니시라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 연애 안 하시고 계시고, 그러면은, 근데 이제 병화가 계수를 봤어요. 계수를 봤을 때는 이 계수가 믿을 만한 남자는 아니에요. 어떤 면에서 믿을 만한 남자가 아니냐면은 이 세 개 있죠? 이 세 개 중에서 한 개나 두 개 정도는 채워줄 수 있는데 세 개를 다 채워주는 남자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거기다 이제 계수를 견제해줄 토가 이렇게 두텁다면은 저는 연하를 추천드려요. 연하. 근데 어떤 연하냐면은, 자, 연하 중에서 이걸 포기하시면 돼요. 처가에 잘하고 자식들을 잘 키워주고, 네, 요런 연하를 만나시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그게 굉장히 본인한테 안정감을 줄 거예요. 그리고 연봉은 내가 좀 더 많고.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약간 병화가 이렇게 토가 두터우면요, 좀 성질이 있어요. 성질이. <laughs> 뭐 본인도 뭐 이게 살면서 아, 내가 좀 성격이 있구나, 성질이 있구나, 이런 부분들을 좀 인정하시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근데 성질이 굉장히 세거나 이런 건 아닌데, 남자들이 튕겨나가거나 겁을 먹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 그래서 이런 분들은 연하를 만나셔야 됩니다. 연하 만나시고요. 이 남자 역할 세 가지 중에 요거 경제력은 그냥 아씨 내가 좀 더 벌고 말지. 다만 남자니까 못 벌면 안 돼. 내가 연봉이 예를 들어서 100원이다. 그러면 남자는 80원은 벌어야 돼. 대신에 내 말은 잘 들어야 되니까 나보다 나이는 어려야 될 것 같아. 요렇게 맞춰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되시나요? 아니면 뭐 혹시 이 사주를 가지고 남자한테 뭐 이렇게 굉장히 잘하고 뭐 내조하고 이런 성격은 아니실 거라고 저는 확신이 되는데 어떠세요? 남자 기분 굉장히 잘 맞춰주고 떠받들어주고, 아니 절대 아닐걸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모찌님 오늘 상담 감사드리고요. 뭐 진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하나 정도 더 질문 받고, 아니면 오늘은 마감하겠습니다. 그쵸? 아니요, 절대 아니죠. <laughs> 그쵸? 이제 이분이 맞춰주시는 분은 아니에요. 근데 나쁜 사주도 아니야. 네, 현대 입장에서 살펴보면 나쁜 사주도 절대 아니고, 근데 이제 내 승질 받아줄 남자를 만나려면 요 정도 연한데, 나보다 연봉 조금 낮은 애, 대신 말 잘 듣는 애, 요런 애 만나시면 행복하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그러면 여기서 마감하도록 할게요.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네, 꼭 부탁드릴게요.